안녕하세요. 이야기 한자 9번째 시간 집에 관한 한자입니다. 여러분, 집 하면 떠오르는 생각은 뭘까요? 여러분이 주로 많이 살고 있는 아파트, 임금님이 살았던 궁궐, 그리고 한옥 중에서도 초가집, 전원주택, 외가 할머니댁 이런 게 떠오르겠죠. 그럼 이런 집에서 느끼는 감정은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 편안하겠죠. 일단 집안은 휴식할 수 있고요. 안전하고 마음이 안정되고 행복하고 희망이 있고. 그래서 우리 인간이 살아가기에 꼭 필요한 공간이 바로 집입니다. 우리 옛 고사성어에 가화만사성이란 말도 있지요. 집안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진다라는 뜻입니다. 아주 아주 옛날 옛날 수렵 채집 생활을 하던 옛날 사람들은 언제부터 모여 살게 되었을까요? 아주 옛날에는 이런 동굴 같은 데서 살았겠죠. 그리고 농사를 짓게 되면서부터 점점 모여 살게 된 거예요. 이렇게 열매를 따거나 사냥을 하거나 조개 줍거나 이럴 때는 혼자 따로따로 살아도 됐었는데요. 이게 농사를 지으면서 공동으로 모여 살게 된 거죠. 아주 옛날 살던 움집이에요. 옛날은 이 집에서 돼지도 키우고요, 개도 키우고요, 중국에는 코끼리도 키웠다 그래요. 그럼 이런 것들을 키우게 된 까닭은 뭘까요? 돼지를 키운 것은 일단은 요 멧돼지 모양이죠. 처음에는 다 이렇게 산에서 멧돼지를 데려다가 막 키웠을 거예요. 멧돼지는 다양한 잡식성 동물이죠. 예를 들면 음식 찌꺼기도 먹을 뿐만 아니라 풀도 먹고 고구마 같은 골고루 먹으니까 키우기가 좋았을 것이고, 사냥을 가지 않아도 단백질을 먹을 수 있어서 그래서 아마 집에서 키우게 될 거예요. 집가에 보면은요, 이렇게 움집 모양애가 돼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 학설이 있는데요. 어떤 사람은 돼지를 집에서 일부러 키웠다라는 말이 있어요. 옛날에는 수풀이 우거지고 그러니까 독사가 위험했다. 돼지는요, 독사를 잡아먹어요. 그래서 독사의 천적은 돼지니까 돼지를 키웠다라는 말도 있고요. 또 다른 학설에는요, 이게 집면이고 이게 돼지시잖아요. 집을 짓기 위해서 돼지를 가지고 제사를 지냈대요. 돼지신은 집을 짓기 전에 부정을 없애고 액을 막기 위해 돼지를 죽여서 제물로 바쳤다고 해요. 그 죽은 돼지의 모양을 본뜬 자가 이 돼지 시자고요. 능묘, 임금님의 능 큰 묘 있죠. 여기에서 무덤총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에도 금관총, 무용총, 무덤총. 이게 옛날에 무덤총이었는데 나중에 흑토가 첨가된 게 추가된 거죠. 글자를 분류하기 위해서 붓을 사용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흑토가 더 들어간 거예요. 무덤총에 보면 덮을 명만 있죠. 지붕 위에만 없어서 잘 덮었다. 그래서 그랬나 봐요. 그래서요, 옛날에는 이게 지붕 모양이고요. 돼지시고요. 하여간 볏짚을 이용하여 움집을 만들었다. 집면은 이게 움집의 지붕 모양이다. 앞으로 이 집면이 들어가는 것은 전부 집하고 관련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옛날에는 집에서 돼지를 키웠다. 이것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집가가 들어간 한자어는요. 가구, 집가 입구, 집가 긴장 어른장. 집에서 가장 어른을 가장이라고 그러죠. 집가 기를 축, 집에서 기르는 가축, 돼지나 소, 말, 오리, 닭 이런 거를 염소 같은 거를 가축이라 그러죠. 집에서 기르는 것을 가축이라 그럽니다. 가구, 화가 할 때 집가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집에 있으면 편안하지요? 여자도 집에 있을 때 편안해요. 옛날에는요. 집 밖을 나가서 돌아다니면 바로 위험해요. 예를 들면 옛날에 사나운 짐승들도 많았고 뱀도 있고 숲이 워낙 우거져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개발되어서 숲이 별로 없잖아요. 그렇지만 옛날에는 아주 무서웠어요. 그래서 여자가 집에 있으면 편안하다 그랬어요. 집 안에 여자가 있는 모양을 가지고 편안한 그랬는데요. 짐승들도 무서웠지만 사람이 더 무서웠어요. 옛날에도요. 예를 들어 김씨 부족이 박씨 부족을 침략하면 거기에서 약한 여자 끌고 오고요. 사람도 끌어다가 하인으로 쓰고 노예로 부리고 그랬어요. 그 여자들은 조심해야 되겠죠. 끌려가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집에 있어서 편안하다 그랬겠죠. 그래서 집면하고 계집녀를 합하여서 편안하니 되었습니다. 편안하니 들어간 한자어는요. 안심, 편안한 마음심, 편안하다, 편안한 정할정, 자리를 편안하게 자리 잡고 있다. 편할 편, 편안한. 이 편할 편은 똥, 오줌 변도 됩니다. 변소, 소변, 대변 그럴 때는요. 변으로 읽습니다. 물을 문, 편안한, 문안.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이 말은요. 밤새 무슨 일이 없었습니까? 밤새 사나운 짐승이 안 내려왔나요? 별일 없었습니까? 그게 바로 문안 인사래요. 옛날에는 그만큼 위험한 일도 많았나 봐요. 여러분도 집에 가면 어떤 마음이 드나요? 일단 편안하고 푹 쉬고 싶죠? 이렇게요. 이게 정할 정자는요. 집에 가기 위해서 발걸음을 옮기는 모양이에요. 집면하고 여기 아랫부분이, 이 부분이 바로 발을 나타내는, 무릎 아래 발을 나타내는 발소예요. 그래서 집으로 가기 위해서 발걸음을 떼는 거, 걸음을 옮기는 모습이 바로 정할 정자예요.
정할 정자가 쓰이는 한자어는요. 안정, 편안하게 자리 잡다. 작정, 마음 먹는다. 예정, 뭐 하기로 되어 있다. 정착, 붙을 착자죠. 자리를 잡고, 예정, 미리 예자, 미리 뭐뭐 하기로 정해져 있다 뜻입니다. 집 실자는요. 갑골 문자 보면은 여기에 화살이 있어요. 화살. 지붕이고 집 안에 화살을 놔뒀어요. 왜 집집마다 화살을 놔뒀을까요? 옛날에는 참 위험한 일이 많았다 그랬죠. 항상 짐승이 오면은 멧돼지, 호랑이, 아주 무서운 짐승들이 많았죠. 이걸 지키기 위해서는, 가족을 지키려면 활과 도끼 같은 걸 항상 놔두고 있었어요. 화살만 있는 게 아니고 활, 도끼, 창 이런 걸 놔뒀어요. 집집마다 활과 화살, 도끼, 창 이런 것을 보관했던 까닭은 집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그랬죠. 자, 방실, 집실은요, 지붕 아래 깊숙이 활과 화살을 보관했다는 것을 나타낸 것이고요. 회의자예요. 뜻과 뜻이 모인 거죠. 집면하고 이를지하고 합해져 있어요. 이를지자가 바로 화살이나 활을 모양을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집실, 방실이 들어가는 한자어는요, 화실, 그림과 방실, 그림을 그리는 곳, 실내, 안내, 집안, 병실, 병원에 가면 있는 방이 병실이고요. 실외, 방 밖에 나가는 걸 실외라 그러고요. 사무실, 일을 하는 곳이 바로 사무실이죠. 자, 보이는 곳은 궁궐이에요. 경복궁이죠. 이게 경복궁은요, 큰 회랑에서 말하는 신하들의 입과 듣고 있는 임금의 큰 귀를 나타냈는데요. 이 나중에 이 속에 있는 이게 바로 조정, 임금이 일하는 곳 조정을 나타내게 됐어요. 그래서 지범이 있는 것은 바로 뜰이다. 정원할 때 뜰정이 되죠. 여기 안에 있는 부분, 이게 바로 조정, 조정정자가 되겠습니다. 조정이라는 것은 임금과 신하가 같이 모여서 의논을 하는 곳이 바로 조정정. 그래서 뜰정은 집엄하고 조정정이 함께 합해지는 것이고요. 집엄은요, 바위에 의지하여 지은 집이 바로 집엄이에요. 그래서 이 집엄이 들어가면 아, 저것은 집에 관한 한자이다 생각하면 됩니다. 조정정이고요. 그래서 뜰정이 들어가는 한자어는 정원, 가정, 교정, 정원수가 있고요. 뜰정하고 동산원은 뜻이 비슷한 자이고요. 교정이라는 것은 학교의 뜰이에요. 학교에 가면 정원이 있죠. 그 교정이라고 그러고요. 정원수, 정원에서 키우고 있는 나무를 정원수라고 합니다.
다음 집옥자예요. 아까 집실자도 화살이 있었죠. 활과 화살이 있었죠. 집옥도 마찬가지예요. 집옥에도. 그런데 여기 윗부분이 다르죠? 이거는 주검시라고 하는데요. 이 주검시라는 것은 사람의 시체를 뜻하는 것이었어요. 시체시의 옛날 자였어요. 온자. 근데 인체, 사람의 몸이나 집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살거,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죠. 여승리, 이거는 승리, 비구니 그러면은 여자 스님이고요. 비구승 그러면 남자 스님. 승녀를 나타낼 때 이 여승리자를 들어가고요. 꼬리미, 그 다음 판국, 방송국 할 때 판국자가 들어가죠. 방이라는 뜻이에요. 조그만 방을 말하고요. 구필굴은요, 이 구멍 속으로 짐승이 꼬리를 이렇게 굽히고 있는 모양에서 구필굴자가 나왔다 그래요. 이 구멍을 뜻하죠. 울병, 울타리병, 담, 울타리도 다 집에 있는 거죠. 그 다음 층층, 층계 할 때 층, 1층, 2층 할 때, 집을 쌓을 때 층층. 그래서 이게 주검시가 주검 시체를 뜻하지만은 인체나 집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집 옥자는 집 안에 화살이 있다는 뜻이다. 사람들은 그 삶의 수단으로 화살을 꼭 필요했기 때문에 집에 잘 보관했던 것 같으며 집실과 같은 뜻인데 집의 모양이 좀 다르죠? 집실은 집면이고 집옥은 주검시가 있다. 그 주검시가 집을 뜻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집옥이 들어가는 한자는 가옥, 옥상, 한옥, 양옥 할 때 들어가죠. 자, 다음 시간에는요, 집과 관련된 한자를 공부할 겁니다. 집에 관한 한자도 재미있어요. 자, 머릿속 이미지로 그려가는 한자 공부, 이야기로 쉽고 재미있게 공부하는 이야기 한자 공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